당연히 뭐 해야 돼?
인수분.
그럼 2 코사인 더하기 1에 2 코사인 빼기 1이 0이고, 그러면 이제 이거면 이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 얘가 이렇게 되면 얘가 2분의 1이잖아. 이해되면? 그래서 이제 코사인 x를 그리고 2. 코사인은 이렇게 그려지지, 2파이까지 중에서.
네.
그래서 이제 얘는 여기 2분의 1 여기 있고, 아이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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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고 2. 여기 코사인 2분의 1 되려면 몇 도?
60,
60도 2. 그래서 얘가 60, 여기는 90, 여기는 몇 도?
90,
여기 90이지.
120.
120이지. 이해돼?
네.
응. 하고 얘가 90이고 여기는 몇 도?
270,
여기가 180이고 여기가 270인 거라. 이. 그럼 이제 생각해보면 여기랑 여기 다 알잖아. 응. 자, 그럼 4개가 나오는데 4개를 다 하는 거냐? 이것도 고려해야지. 자, 잉. 부호를 보면 여기 누가 플러스?
다,
다. 여기는 사인만, 여기는
사인.
탄,
탄젠트만, 여기는 코사인만.
코사인.
얘네가 부호가 서로 달라야지. 그럼 1, 2, 3, 4 중에 은서 몇 사분면?
2,
못들어.
2, 4,
2하고 4 사분면 2. 그럼 4개 중에 2하고 4 사분면이 있는 것만 선택하면 되지. 얘 몇 사분면?
1,
얘는 2, 얘는 3, 얘는
2, 3,
4.
4.
4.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x값 찾아주면 되네.